안녕하십니까. 다양한 부동산 매물을 만나보실 수 있는 대구 하우스몰입니다. 오늘은 대구 상가주택매매 물건 하나 소개해 드릴 겁니다. 매물 소개를 위해서 나온 현장은 대구광역시 달서구 감삼동인데요. 현재 이쪽 화면에 보시면 펜스가 쳐져 있는데 여기가 서남중학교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는 저쪽 아파트는 중리 일신 아파트고요. 먼저 지도로 매물 위치 확인해 보시면 서남시장 뒤편 서남중학교와 중리 일신 아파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 매물 주변으로는 달구벌 대로와 또 감삼역이 있죠. 매물에서 지하철 2호선 감삼역까지는 약 640m, 한 도보로 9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운동삼아 걸으시면 지하철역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는 위치이고요. 큰 재래시장이 서남시장도 옆에 있어서 장을 보시거나 여러모로 편한 위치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현재 화면을 보시는 이 물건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대구 상가주택매매 물건입니다. 총 4층으로 건축이 되었고요. 2012년 6월 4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세대 구성으로는 상가 하나와 원룸 7, 투룸 2, 그리고 주인 세대 하나, 총 11세대가 있고요. 1층에 상가 하나가 있는 상가주택 물건입니다. 4층에 있는 주인 세대는 현재 매도자분께서 직접 거주를 하고 계시는 상황이시고요. 주인 세대는 방 3개에 주방 거실, 욕실 2개 구조입니다. 만약 주인 세대 직접 거주를 하셔야 된다면 큰 명도 필요 없이 주인 세대 잔금 후에 바로 입주하실 수 있고요. 주인 세대 직접 거주를 하지 않으셔도 좋으시다면 주인 세대 임대를 놓으셔도 좋습니다. 현재 매매금액 11억 3천만 원에 나왔고요. 월세는 366만원 발생합니다. 주인세대 직접 거주 시에 기준이고요. 만약 주인세대 임대를 놓으시게 된다면 월 수익은 400만원 훨씬 더 넘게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건물 외관은 보시면 전면과 측면 쪽 투톤 컬러의 돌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시면 위쪽에 꺾이지 않은 부분 보이실 겁니다. 국도로를 접하고 있어서 일조권 사선 제한 받지 않고 똑바로 반듯하게 올라갔다는 점도 말씀드리겠고요.
물건이 접하고 있는 도로, 이쪽으로 북 6m 도로와 그리고 동 8m 도로입니다. 6m, 8m 코너 자리에 있는 물건 말씀드리면서 1층에는 상가가 하나 있습니다. 1층의 상가는 현재 미용실이 들어가 있고요. 상가는 9단위로 면적 환산해서 말씀드리면 14.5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공부상 주차는 총 6대 가능합니다. 현재 보시는 쪽으로 주차 6대 가능하고요. 주차장 천장은 텍스로 마감이 되어 있으며 이제 건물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비밀번호 출입문이 열렸습니다.
건물 내부로 들어왔고요. CCTV는 4채널로 녹화 중이며 먼저 1층에 상가 하나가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 2층입니다. 2층은 원룸 3가구와 투룸 1가구 총 4가구로 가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계단시적으로 통창 시공을 해 두셔서 크게 답답한 느낌 들지 않고요. 3층도 2층과 동일하게 원룸 3가구와 투룸 1가구 총 4가구로 가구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4층은 원룸 하나와 주인 세대 하나 두 가구로 가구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대구 상가주택매매 세대 구성 상가 하나와 원룸 1구, 투룸 2, 주인 세대 하나 총 11세대로 가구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옥상으로 올라왔습니다. 옥상 바닥은 우레탄 방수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보니까 주인세대 거실은 우물천장으로 들어 올려 놓았다고 생각되네요. 이쪽 화면으로 가시게 되면 죽전 네거리 바로 인접을 하게 되고요. 저쪽에 아파트도 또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이네요. 이쪽으로 보시게 되면 W병원 바로 보이게 됩니다. 그럼 대구 상가주택매매 부동산 개요와 매매 상세 내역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197.1제곱미터, 9단위로 환산하면 59.6평이고요. 연면적 397.72제곱미터, 9단위로 환산하면 120평입니다. 북 6m, 동 8m 코너 자리 있고요. 2012년 6월 4일에 사용 승인이 났습니다. 주차 대수는 총 6대 가능하며 세대 구성으로 상가 하나와 원룸이고 투룸 둘 주인 세대 하나 총 11세대가 있습니다.
매매 상세 내역입니다. 매매금액 11억 3천만 원에 나왔습니다. 현재 융자는 3억 600만원 사용하고 계시고요. 총 보증금액은 2,855만원. 이렇게 했을 때 7억 9,545만원에 본물건 인수를 하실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인수금액은 주인세대 직접 거주 시에 인수금액이고요. 주인세대 임대 시에는 인수금액 낮아지고 월수익은 높아집니다. 월수익 366만원, 연수익 4,392만원, 이자율 4.5%로 산출해서 월이자 115만원 발생하고요. 월순수익 251만원, 연순수익 3,015만원, 수익률 3.79% 나오게 되는 대구 원룸 매매였습니다. 현재 매도자분께서 사용하고 계시는 융자로 계산을 해서 봤을 때 주인세대 직접 거주하며 월 순수익이 251만원 준수하게 남게 됩니다. 대출은 현재 사용하고 계신 것보다 조금은 더 나올 것으로 예상은 되고요. 전체적으로 큰 단점 없이 무난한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굳이 하나 꼽자면 엘리베이터가 없는 게 약간 아쉬울 수는 있겠는데 말이죠. 그리고 이쪽 감삼동 주변으로는 워낙 땅값이 많이 비싸니까 여기에서 또 금액 절충하게 된다면 괜찮을 물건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고요. 조금 전까지 말씀드린 매매 상세 내역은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다시 한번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다양한 물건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구 하우스몰이었습니다.